최대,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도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정말. 네.
안녕하세요. 실전투자연구원 김병호입니다.
예, 정우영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실전투자연구원의 굉장히 오래된 종목, 예, 다시 한번 또 리뷰를 할 건데요.
아, 그렇죠. 음, 음. 네, 맞습니다.
네, 무슨 종목이죠, 오늘?
대마불사 알테오젠. 코스닥 지수를 이끌고 있는 두 대마불사 중에서 아, 오늘은 알테오젠에 대해서 한 번 더 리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테오젠이죠. 네.
네.
알테오젠 오늘 상승이 크게 나왔는데 좀 상승 이유는 어떻게 되나요?
음. 네네. 와, 대단하죠. 음. 오늘 낮에 뉴스 기사에 나왔는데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어, 오늘 쌍끌이 매수로 인해 가지고 어, 상승을 어, 나왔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쌍끌이 매수가 왜 들어왔냐? 그럼 이 시점에서 어, 이 자리에서 증 전에 가격으로 지금 어, 그 시총을 따지게 되면 지금 얼마죠?
음, 네.
오늘 이조 육천억이잖아요. 그럼 따지고 보면 오조가 넘었죠.
네.
오조 이천억 되는 거죠.
그쵸, 무증이니까, 예.
오조 이천억. 그 지금 시가총으로 봤을 때는 어, 십이, 십일조에서 지금 팔 위로 가뿐히 오늘 또 올라오게 됐는데, 오늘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고요. 이 쌍끌이 매수가 들어온 이유는 여기저기 뭐 여러 소문도 많지만 뭐 다음에 기술 이전이 또 뭐 언제 되니 그런 것보다도 오늘은 어 엠에스시아이 편입 표출률에 있어가지고 그 모건스탠리 아시죠?
네. 네. 네.
모건스탠리에서 이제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에 있어가지고 어 팔월 십삼일 날 예상 발표 있기 전에 예상에 이제 소문이 돌기 시작하고 기사가 뜨게 돼, 음, 기사가 돌고 오늘 돌았는데, 그 중에서 유력시 되고 있는 거는 알테오젠과 씨젠이 유력시 되기 때문에 어, 당연히 예, 펀드 매니저 입장에서는 지금이라도 빨리빨리 어, 쌀 때 사놔야 되지 않나라는 어, 생각이었는 것 같습니다.
네. 편입될 것이다. 네. 음. 네.
네네.
음, 네.
음.
그러면 오늘 뭐 그 수급, 수급과 엠에스시아이 편입 그 두 가지 기대감.
네. 네. 예, 기대감. 음, 그, 네네, 맞습니다.
네. 편입 기대감.
아, 그럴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죠. 음, 대한민국에서 한 획을 그을 정도로 요번에 사조 칠천억이라는 기술 이전을 했고요.
네. 네.
어, 마일스톤이 어, 정상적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칠십억의 어, 흑자를 내게 됩니다.
네. 네.
아, 또 여러분들 또 누가 이렇게 말 달 것 같아. 아니, 시가총액이 <laughs> 오조가 넘는데 칠십억이 말이 돼요? 이거는 무슨 계산이 안 되잖아요. 라고 하잖아요.
네.
그렇지 않죠. 무슨 말이냐면 바이오니까 PER, 알오이, 에브이, EBITDA, 청산가치 이런 거 보시는 게 아니라 파이프라인의 성장 가치, 파이프라인의 기대 가치를 보는 기준이기 때문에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바이오니까.
농담 삼아서 그런 말을 많이 했었어요. 대한민국에서 실질적으로 이 정도의 가치 있는 회사가 있을까라고 엄청나게 판단을 많이 했죠.
특히나 바이오 쪽에서.
예, 바이오 쪽에서 왜 그런가 하면 정맥 주사를 피하 주사로 옮기는 이 기술, 매년 매년 어, 삼천억이라는 현금을 영업이익으로 잡히는 것처럼 어, 알테오젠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가치는 계속 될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여러분 지금 알테오젠 들고 계시는 분들 많이 보실 거예요. 이 영상 꾸준히 홀딩해서 가시면 되고요. 이 영상을 보고 편입하실 분들은 사실 이제 좀 많이 떴잖아요. 또 그러면 봉이 나오는 자리고 그리고 이평선이 따라오는 자리에서 분할 매수로 들어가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네. 네.
당장 또 오늘 많이 떴다고 월요일 아침에 갭상승 날 때 또 따라가게 되면 사실 좀, 아, 며칠 동안 또 고생하고 마음 졸일 일이 있으니까 그러지 마시고, 네.
네. 음. 알테오젠은 굉장히 이게 중장기로 보시는 종목이시죠?
음. 중장기도 보고요.
네.
단기도 보고 있고 중장기도 보는데 유튜브 찍을 때도 이야기 드렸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지금 무정전 가격으로 따진다 그러면 무조건 저는 한 백만 원 넘길 것 같고요.
음.
최대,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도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정말. 네.
오늘 원장님 라이브 방송 수익률 좀 어땠나요?
네. 종가에는 또 이제 다음 주를 공략하기 위해서 오늘 공시 하나가 나온 게 중에서 녹십자셀과 그리고 지금 펀드 쪽에서 상당히 노리고 있는 종목, 어, 여러분 잘 모르실 거예요.
네.
서흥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서흥.
서흥, 흥.
흥?
<laughs> 뽀미 캡셀 있잖아요.
<laughs> 네.
그 캡셀을 만드는 게 한 점유율이 팔십칠 퍼센트.
팔십칠 퍼센트 거의 고점이죠.
다, 다죠, 다.
네.
어, 요즘에 약을 많이 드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한간에 소문에는 육백억도 넘지 않을까.
네.
오, 대단하죠?
어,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가총액도 적당한데, 음.
그리고 오늘 가입자분들 뭐 수익 청산도 또 했으니까요.
네네. 어, 그렇죠.
네.
오늘 이제 수익 들어오는 종목들, 어, 제넨바이오, 어, 갑자기 분봉으로, 어, 급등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수익 청산 한, 한 번 하나 했고요.
음, 네.
어, 오늘은 잠깐 쉬었지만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제 소부장 쪽으로 물량이 서서히 들어오는 게 보이시죠? 다시 이제 그전에는 이제 코로나, 어, 관련주들 중에서 이제 치료제 많이 했고요. 그리고 백신, 그리고 이제 진단키트 쪽 씨젠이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랩지노믹스 했고요.
랩지노믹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며칠 전에 수젠텍 했습니다.
네.
그 세 종목이 이제 여의도에서 조금 돈이 있다는 사람들이 많이 공략한다 그래가지고 많은 수익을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분위기 자체가 이제 삼성전자 쪽으로 이제 또 그 외국인이, 어, 대량의 매수가 들어오는 분위기에 따라 가지고 소부장 쪽 중에서, 어, 소재주 그리고, 어, 관련, 관련돼 있는 그 장비 쪽으로 제가 편입을, 어, 요번 주에 다 해놨습니다.
네. 네.
네.
어, 이상으로 저희 알테오젠 분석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저희 실전투자연구원 구독과 알람 설정 많이 해주시고요.
네.
저희 원장님 라이브 방송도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가입 문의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재밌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늘.
음. 어우, 재밌죠.
네.
제가 상황극도 되게 많이 하거든요. 뭐, 와 하면서.
비교, 비교를 하던데요. 용, 용느?
용, 용두가 누구죠?
있어, 있어요?
있어요?
<laughs>
<laughs> 자, 모두 다 라이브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